안녕하세요. 자연난원입니다. 오늘은 10월 27일 월요일입니다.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10월 마무리도 잘 하시고 이번 주 한 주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1번 산반입니다. 엽성이 정말 부러질 듯이 좋은 산반 개체입니다. 2번은 아롱서입니다. 색감이 참 뛰어난 예쁜 아롱서입니다. 3번은 호피반입니다. 아주 화려한 호피반입니다. 4번은 복륜입니다. 엽성 좋고 복륜무늬 발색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5번은 무명 주금화입니다. 엽성 정말 좋고 이렇게 크기도 큰 주금화입니다. 6번은 황산반입니다. 잎끝으로 이렇게 황산반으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7번은 1+1입니다. 종자하시라고 일경구화랑 복륜 두 개체 같이 해서 1+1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8번은 장단엽입니다. 배골 깊고 잎끝 잘 오가져 있는 장단엽 개체입니다. 9번은 중투기화 미녀입니다. 1번 산반입니다. 잎장마다 잎끝으로 이렇게 산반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모촉도 그렇고 전진도 그렇고 전진 또한 잎끝으로 이렇게 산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촉수는 총 5촉입니다. 구조가 조금 빼족빼족 예쁘게 올라온 구조는 아니긴 하지만 무늬 발색은 어느 정도 그래도 이렇게 잘 들어서 와 있는 산반입니다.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. 엽성도 까랑까랑합니다. 잎 길이는 14에 잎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. 뿌리 건강한 상태입니다. 이 개체는 가격 45,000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전진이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2번 아롱서입니다. 잎장마다 이렇게 맑은 색감이 정말 예쁜 아롱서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4촉이고 신화가 양방 신화가 하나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잎 길이는 16에 잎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가 뿌리 다 긴 뿌리들입니다. 가닥수는 조금 작긴 하지만 그래도 긴 뿌리에 건강한 뿌리들이고 무엇보다 신화가 크게 두 개 양쪽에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개체는 가격 45,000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
모촉의 잎장에 살짝 반점 있는 거 말고는 전진 전진 깨끗하고 무엇보다 색감이 이렇게나 맑은 색감이 정말 예쁜 개체입니다. 3번 호피반입니다. 전진 전진 두 촉입니다. 이 길이는 24에 이 폭은 0.6까지 나옵니다. 정말 화려한 호피반입니다. 잎장마다 다 이렇게 화려하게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. 길이도 긴 편이고 무늬 발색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긴 뿌리에 깔끔합니다. 화려한 호피반 종자하시기 바랍니다. 이 개체는 가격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4번 복륜입니다. 엽성 좋고 복륜 무늬 또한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. 촉수촉 4촉입니다. 이 길이는 18에 이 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잎장수도 많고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. 복륜 무늬 또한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엽성 육질도 좋고 복륜 무늬 발색도 깔끔한 개체입니다. 제일 뒷잎장 살짝 요거 이끗하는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잎장도 깨끗하고 이끗 깔끔합니다. 무엇보다 뿌리가 정말 건강합니다. 뿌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. 이 개체는 가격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5번 주금화입니다. 무명 주금화입니다. 화형과 색감이 뛰어난 주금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. 촉수종 6촉에 신을 하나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길이는 23에 이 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다 굵고 긴 뿌리들입니다. 조금 타나가 있긴 하지만 다 딱딱한 뿌리들이고 뿌리 가닥수 또한 많습니다. 올해는 꽃대를 올리지 못했지만 내년에는 꽃대 여러 방 달 수 있는 충분한 세력은 됩니다. 개인 소장가님 난실에서 가져온 무명 주금화 개체입니다. 이 개체는 가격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엽성도 정말 좋고 이렇게 힘있게 입엽성으로 쭉 잘 뻗어 있습니다. 무엇보다 꽃도 예쁜 꽃도 화형과 색감이 뛰어난 주금화를 피웁니다. 6번 황산반입니다. 이 끝으로 황색의 산반 무늬가 정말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2번 촉 잎장입니다. 이렇게 잎장마다 무늬 발색 예쁩니다. 정말 이 끝으로 이렇게나 다 잘 들어 있습니다. 전진 또한 이렇게 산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배양 잘 하셔서 이렇게 뒷잎장만큼이나 이렇게 화려하게 발전 한번 시켜보시기 바랍니다. 촉수총 두 촉입니다. 이 길이는 24에 이 폭은 0.6까지 나옵니다. 2번 촉 무늬 발색이 상당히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전진 또한 이 끝으로 이렇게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.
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. 뿌리 가닥수도 적당하고 뿌리 깨끗합니다. 이 개체는 가격 55,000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. 잎장도 데미지 없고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. 7번은 두 개체입니다. 분촉해뒀던 자기 작은 개체가 있어서 두 개체 같이 해서 1+1으로 저렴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경구화하고 복륜 두 개체에서 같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일경구화입니다. 일경구화는 한 꽃대에 꽃이 9방 핀다고 해서 일경구화입니다. 여기 지금 꽃사진이 없어서 꽃사진은 없지만 일경구화 종자입니다. 촉수 두 촉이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. 이 길이는 14에 이 폭은 0.4까지 나옵니다. 전진에 살짝 여기 한 잎장 잘리고 여기 이렇게 된 부분이 있어서 가격을 좀 1+1으로 가격을 저렴하게 측정하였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배골 깊고 엽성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. 게다가 뿌리도 건강합니다. 뿌리 전진으로 해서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일경구와 종자로 가볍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요 개체랑 복륜입니다. 엽성 정말 좋고 복륜 무늬 발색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. 무엇보다 육질이 아주 두텁고 좋습니다. 육질의 엽성에 복륜 무늬 발색 이렇게 깔끔합니다. 잎 처짐도 예쁘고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. 뿌리는 총 5가닥 되겠습니다. 촉수 두 촉이고 잎 길이는 18에 잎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이렇게 두 개 같이 해서 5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8번 장단엽입니다. 꽃은 두 알을 확인한 개체입니다. 엽이 정말 좋습니다. 지금은 이제 전진이라서 길이는 작지만 요거보다는 자기 훨씬 더 큽니다. 한 요 정도, 한 길이는 한 요 정도 크는 장단엽 개체입니다. 이렇게나 배골 깊고 잎끝 잘 오가져 있습니다. 엽성 너무 좋고 이렇게 잎끝 하나같이 잘 오가져 있는 개체입니다. 꽃은 두 알을 확인한 품종입니다. 밑달린 신화가 하나 있어서 그거 분촉해서 전진 하나 올려봅니다. 요거 밑달린 형태입니다. 그래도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이 길이는 10에 이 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뿌리는 총 6가닥 되겠습니다. 밑달렸긴 해도 엽성 너무 좋고 이렇게 엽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잎장수 5잎장에 이렇게 배골 깊고 잘 오가져 있는 아주 멋진 장단엽 개체입니다. 요 개체는 가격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
9번 중투기화 미녀입니다. 화근도 전혀 없고 꽃도 색감이 정말 예쁜 산반 중투화를 피웁니다. 꽃이 이렇게 뒤틀려서 피는 기와 형태의 꽃을 피우는 개체입니다. 촉수 총 3촉입니다. 잎 길이는 15에 잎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기와여도 잎장에 꽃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가닥수 많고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. 엽도 상당히 좋습니다. 엽 하나같이 이렇게 엽성 좋고 잎장수도 많고 깔끔합니다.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을 자랑합니다. 꽃도 개성 넘치는 중투기화를 피웁니다. 여개체는 가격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저렴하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 주의 시작도 즐겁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